안녕 안녕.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리퍼 오른쪽 한 명 들어갔고.
덧 발동.
리퍼 딸피. 이렇게 리퍼 컷.
나이스.
겐지 컷. 맥크리 컷.
너무 나가지 말고, 너무 나가지 말고.
아, 리퍼 컷. 아, 리버풀 경기 보면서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
잘하네.
집중 안 돼가지고.
어, 리버풀 이기고 있어요.
잘하네.
삼 대 이로 이기고 있어요.
나이스, 좋아.
얘 센터백 두 명이서 그냥 골 다 지지고 다 넣어버리네.
이 층, 이 층 겐지요.
로브레는 두 골 넣어.
제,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다 오지마, 다 오지마!
건물 안에, 건물 안에 리퍼.
다 오지마! 내가 갈게.
네. 이 층 겐지. 다리 위에 많아요.
아,
아, 이거 뺏겼다.
아, 다 오면 어떡해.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누구예요?
동시 처치.
잡아, 루시오 하나.
하나 나왔네.
팔아요. 정면에 파라. 자리야 들어와요. 오른쪽. 저 성, 성전 위에 파라. 아이고. 오른쪽 위에 파라. 아이고.
아, 이걸 못 버텼어. 음. 야, 보호막에 살렸다, 너.
아이고.
아, 못 들어갔어. <laughs>
점수 영 대 이.
어, 노래 꺼, 씨발, 질 수 없어. 어, 제대로 해야 돼. 제대로 합니다, 제대로. 어, 노래 꺼, 씨. 발소리 듣고 이제. 발소리 듣고 다 해야 돼. 어, 제대로 해야 돼.
이번 판 지면은 페이는 발토. <laughs>
<laughs>
한 방에 몰아가기. <laughs>
지금 나 위기감을 느꼈어, 지금. 나, 나 노래 껐다. 응, 노래 껐다, 이제. 집중한다, 이제.
내가 너 때문에 리버풀 경기 라이브를 꺼야 되겠니?
아, 나 아누비스가 되게 싫어. 아누비스만 오면은 맨날 무승부야, 나는. 아누비스가 너무 싫어.
왼쪽, 오른쪽 어디에요?
정크랫 있나 보고요. 네, 정크랫 없으면은 왼쪽. 정크랫이 있으면은 반대쪽으로.
시메트라.
시메트라 있고, 라인 있고.
겐지.
예, 드리.
폭탄은 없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나 피가 없어.
포탈 어디야?
한 번 더 들어갈게요.
포탈 안쪽에 있네요.
나이스. 빨라, 빨라. 저 궁 있어요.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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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바로 들어갈게요.
겐지 궁 빠지고.
거점을 점령하겠다. 순식간에 처리하자.
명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
나이스.
오케이, 깔끔했어.
종료.
<clears throat>
점수 이 대 이.
아.
공수 변경.
아, 모레노 때문에 한 골 먹히는 줄 알았네, 씨.
모레노 나왔어요?
아, 갑자기 밀려가 그리워지는데.
아, 모레노 방출 언제 하나.
아, 리세 있던 시절이 그립다.
리세 있었을 때 봤어요?
봤죠, 그때.
왜요, 왜요? 예빈님 왜? 예빈님 성별이 왜?
그때 장난 아니었다던데.
서, 성별이 뭔데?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뭔데? 올려봐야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응. 어디, 어디?
오, 사, 삼.
라인이 있으면은 여기서 땡겨야죠. 예, 방벽이 있으니까 안전하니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디바. 왼쪽 밑에 리퍼요. 리퍼. 방벽 끕니다. 디바 조심하세요. 왼쪽 밑에 리퍼.
방벽 앞으로, 방벽 앞으로.
리퍼, 리퍼 뒤로 들어가요. 리퍼 뒤로 들어가요. 리퍼 자르셨나? 나이스.
리퍼 짤.
디바 올라가요. 디바 삼 층. 디바요, 디바.
거점 다 가지 말고.
오른쪽. 오른쪽 한 명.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겐지가 삼 층 올라갔는데.
위에 파라 있어요.
아, 잘 피하네.
파라 날았어.
겐지 짤. 아, 저 겐지 짜증나게 진짜.
안에, 안에 자리야, 탱, 탱커 두 명이요.
어, 뒤쪽에 솔저 있어요. 삼 층.
파라 어디 갔어요, 파라?
파라가 안 보이는데. 아, 위에 겐지요. 방벽 깨집니다. 겐지 개피.
살려줘! 어허.
삼 층, 삼 층. 아이고. 겐지 비비면 괜찮을 것 같은데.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아이고.
아, 파라 딸려니까 지금 겐지가 계속 깝죽대는.
어, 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남은 시간 삼십 초.
자리야 개피.
어, 어, 이러면 안 돼.
루슈.
다, 다 비벼, 비벼. 영 초 만들어야 돼, 일단 영 초 만들어야 돼.
남은 시간 십 초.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나이스. 위에 파라. 오른쪽에 자리야요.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종료.
뚫린 거 아니야?
막았어, 막았어.
점수 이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한 방에 뚫어야 돼, 한 방에. 어.
아, 벌써 세 시야. <laughs> 아, 본기전 못하겠는데?
아, 쪽에 파라 뜨면은 누가 하나 솔저를 또 잡아야 돼.
아, 맥클이 있잖아.
아니, 저 겐지가 나만 노린다고, 쌍.
아, 상관없어. 어.
<laughs> 응, 남일.
괜찮아. 아, 상관없어. 게임은 이길 수 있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앞으로 두 판을 이겨야 되는데. 이거 오늘 다이아 찍으면은 한 세 시 반, 네 시 되겠는데, 어째 느낌이? 어째 이상하다. 이번 판 이기고 다음 판 또 이겨야 돼. 그 핵을 만나가지고 연승이 깨졌잖아, 연승이. 연승 깨졌잖아. 그 핵, 핵애들 만나가지고. 핵쟁이들 만나서.
아, 이청용이 볼 잡는데 뭔가 기쁘지가 않아.
라인. 어, 왼쪽에 정크랫이요.
아.
어, 나 오른쪽으로 빠졌는데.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함께하자.
리퍼 컷. 삼 층에 정크랫이요. 자리야 개피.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위로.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빨라 빨라. 저 궁 있어요.
오케이! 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힐러 없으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아, 뒤에 리퍼가 있었구나.
이번 판 이겼다. 어, 끝났다, 끝났다.
오른쪽에 세 명이요.
메이 나왔어.
아, 뭐야, 안 끝났어? 이게? 어, 이게 안 끝났어?
뒤에 리퍼.
아, 내가 노렸는데, 그거, 뒤에 오는 거.
저 이십사 퍼요.
아, 제대로 노렸는데, 진짜. A 우리 편 다 살아 들어갔으니까, 이제 비비는 거, 애들 포기하고, 도망가는 거, 딱 잡는 거 딱 좋았는데. 어? 솔저 잡고, 힐러 잡고, 딱 좋았는데.
왼쪽에 메이.
아, 이걸.
아이고, 피가 없다. 네.
아이, 개. 와, 잘 쏜다, 이 새끼. 응? 완전 애쓰는데? 끝나냐? 끝낼 수 있냐? 솔저 때문에 안 되는구만. 아이고, 다 죽었다, 씨.
솔저 메이 궁 빠지고.
아, 이번엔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 오, 라인 내려왔네? 미친 새끼 왜 내려왔어, 이거?
일로 하나 가고.
아!
아이고.
아, 누가 밀었어. 와, 잡은 건데. 와, 그걸 누가 밀었어. 아, 자리야가 밀었구나. 아, 개새끼 저거.
치느신님 오시면 바로 들어가죠. 아이고, 또 죽었구나.
일단 한 명 잘라야 돼요, 예. 제가 땡겨가지고 한 명 자를 테니까, 자르면 들어가야 돼요, 자르면.
네, 저 궁 찼습니다.
아이고.
지금 빠지면 들어가요?
안에 두 명.
아이고, 얼었는데 리퍼가 나왔어. 야, 설마 이것도 무승부야? 미치겠네.
조금 안 좋은데. 아, 기가 막혀.
야, 설마, 야, 이렇게 했는데 또?
돌진하고 바로 궁 쓸게요.
가야 돼요, 가야 돼.
아이고, 씨. 왼쪽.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돼.
전투가 곧 끝난다. 어서 공격해야 한다.
어, 망치를. <laughs>
아씨. 아, 이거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 어, 과연, 과연. 빠른 거, 빠른 거, 빠른 거. 트레이서, 트레이서 디바 막 빠른 거, 다들.
뒤에, 뒤에, 뒤에 자리야.
솔저 막. 다 빠른 거. 빠른 걸 바꿔, 빨리.
솔저 세븐티식스 작전을 시작한다.
나이스.
오케이. 야, 먹었다, 먹었다. <laughs> 야, 힘들었다, 힘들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종 점수 사 대 삼.
아, 이청용 선발 출전이었구나.
승리.
와, 또 무승부 나오는 줄 알았네.
리버풀하고 크리스탈 팰리스.
최고의 플레이.
이번에 이청용 막 이적한다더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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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